아빠 또 싱거운 소리 하네.
어?
쏘미니.
받게 해주겠다며 계좌번호를 알려달라는 전화 역시 보이스피싱일 수 있습니다.
야, 소민아.
어?
소민이도 나중에 저런 사기 조심해야 된다.
사기? 사기가 뭐야?
남을 속이는 걸 사기라고 하는 거야.
왜 속이는데?
사기쳐서 돈 뺏으려고.
돈을 왜 뺐는데?
사람들이 힘들게 번 돈을 쉽게 가져가려고.
진짜로?
아직도 저런 사기꾼들이 있다니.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어떡하긴 우리가 스스로 조심해야지.
근데 사기꾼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평소에 뉴스도 많이 보고.
뉴스? 난 만화가 재밌는데.
소민아, 만화도 재밌지만 사람은 일단 아는 게 많아야 돼.
왜?
그래야 저런 사기도 안 당하지.
나는 똑똑한 아기니까 사기는 안 당할 거야.
아니지, 소민아. 저런 건 항상 조심하고 살아야지.
그런 거야?
그래, 우리 소민이는 나중에 커서 훌륭한 사람 돼야지.
훌륭한 사람? 그게 뭐야?
똑똑하고 공부 잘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지.
공부를 잘해야 된다고?
그래, 공부 잘하는 사람.
공부가 뭐야?
공부, 나중에 큰일 하려면 공부란 걸 잘해야 돼.
왜?
공부를 잘해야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회사를 가지.
아, 그런 거야?
옆집 개똥이네는 좋은 대학 간다고 어제 이사도 갔어.
어디로?
서울 강남으로 간다더라.
그럼 우리는 이사 안 가?
우리도 좋은 동네로 가야지.
어느 동네로 가야 되는데?
강남 8학군으로 가야지.
8학군?
8학군이 최고야.
난 8학군보다 더 좋은 데로 갈래.
어디?
난 9학군.
무슨 소리야.
싱거운 소리야.
너 아재야?
아기야.
아기인데 아재 개그도 해?
당연하지.
어떻게?
아빠가 아재니까.
내가 아재인 거랑 무슨 상관인데?
그 아빠의 그 딸이니까.
<laughs> 이런, 소민아, 정말 넌 내 딸이지만 말을 너무 잘한다.
논리가 한치의 틈이 없다고.
역시 대단해.
그럼 우리 강남으로 가는 거야?
소민아, 근데 강남은 집값이 너무 비싸.
얼만데?
아빠가 감당을 할 수가 없어.
아빠, 근데 왜 꼭 그렇게 해야 돼?
어? 뭐가?
왜 꼭 공부를 잘해야만 하는 건데?
아까 다 말했잖아.
잘못된 것 같아.
뭐가 잘못됐는데?
꼭 공부를 잘해야만 성공하는 거야?
어?
꼭 강남을 가서 공부를 잘해야만 하는 거야?
그거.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면 되는 거잖아.
그렇긴 한데.
어디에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어?
소민아, 너 한 살짜리 아기 맞니?
맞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세상 다 산 사람처럼 말을 할 수가 있지?
아빠 또 싱거운 소리 하네.
맞아, 사실 교육 환경 좋은 곳이 얼마나 많은데.
맞아, 인천에도 있어.
인천? 인천 어디?
바로 미추홀구.
미추홀구? 인하대학교, 인천고등학교, 인천의 명문교육을 대표하는 미추홀구. 개똥아빠 잘 지내요? 또 이사 간다고? 미추홀구로 간다고?